21세기 초 3차 대전으로 멸망을 경험한 인류는 폭력성을 차단하는 통일정부를 수립합니다. 이브리아 정부는 만약의 근원을 감정이라 규정하고 인류에게 감정을 제어할 프로지움 약물을 강제 투여합니다. <놀람> 프로지움 투약을 거부하고 감정을 느끼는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 저항군 지역입니다. 리브리아 정부는 자유롭게 살기 원하는 이들을 평화를 위협하는 불순분자로 선포하고, 그라마톤 클레릭이라 불리는 특수 요원을 육성하여 감정을 느끼는 자들을 척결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클레릭 프레스터는 저항군을 일순간에 소탕하고. 금지물품을 찾아냅니다. It's real. 감정을 차단하는 방법 중 하나로, 인류가 쌓아온 예술작품과 문화를 금기합니다. 조항군들의 금지 물품을 압수한 패트리지. They didn't you just leave it for the evidentiary team to collect and lock. They miss things sometimes. I t h o u g h t I'd take it down myself. Get it down properly. 파트너인 프레스터는 일을 소상하게 여기고 파트너가 금지 물품을 빼돌렸다는 걸 알게 되고 패트리즈를 검거하기 위해 저항군 지역으로 출동합니다. You always knew. It's gone. Everything that makes us what we are traded away. There's no war, no murder. 클레릭 프레스턴은 자신의 일에 대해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동료일지라도 감정 유발자를 처단합니다. 업무를 마치고 집에 온 프레스턴. 아내와 사랑스러운 눈맞춤을 하는데 무장경찰들이 들이닥칩니다. Hey, get her, get her off of now. 그렇게 아내는 감정 유발자 혐의로 연행되고 새로운 파트너와 만나 감정 유발자 색출에 성실하게 임합니다. 감정 유발자 집에 폭력적으로 진입하고 용의자 메리는 체포됩니다. why are you alive I'm alive I live to safeguard the continuity of this great society to serve Libya it's circular you exist to continue your existence what's the point? 악몽에서 잠을 깬 프레스터는 놀란 마음을 진전시키려 하는데, 창문에 비치는 희미한 빛에 이끌립니다. 비가 흐르는 창에서 투명막을 벗겨내어 다채로운 도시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프로지움 투여를 중단한 프레스터는 또다시 저항군 지역 작전에 투입되고 진압 후 금지 물품을 보관하는 밀실에서 천천히 주위를 둘러봅니다. 낡은 베토벤의 앨범을 추금기에 넣고 작동시키는데 프레스터는 지금껏 느껴보지 못한 억누를 수 없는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소탕 작전을 수행 중 금지 물품인 동물을 발견하는데 한 마리가 도망치다가 프레스 i 에게 잡힙니다. 전 파트너 패트리지와 같이 금지 물품을 착복하는 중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후 프레스터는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정부, 기업, 군대 등 사회를 움직이는 많은 조직들은 원칙과 관행을 강조합니다. 같이 판단을 못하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획일적인 학습에 대한 사탕을 받죠. 이로 인해 프로지움을 투여하는 것처럼 학생들은 주어진 객관식에서 정답을 찾으며 노동자는 주관적 판단을 배제하고 혹두각시처럼 행동합니다. The logic of process is it not just mayhem? What we have worked so hard to eradicate? You must understand, Preston, that while you and even I may not always agree with it, it is not the message that is important, it is our obedience to it. Father's will. Call it faith. You have it, I assume. 이런 톱니바퀴와 같은 삶을 바라는 사람이 있을까요? 나고자라는 공포를 각인시켜 체제를 위해 복종과 순종을 바라는 건 사회 권력층입니다. 사람들은 결박되거나 억압받는 사회보다 자유롭게 사랑하고, 소통하고, 생각할 때, 비로소 자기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좋아하지도 않은 타인을 위한 삶을 강요하는 사회 구조를 바꿔, 자신을 위한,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삶을 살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리발 유니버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ピッ